자, 안녕하세요. 번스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발디 캠핑 버전. Oh my god. 발디 선생님이니까 캠핑이라니. 괜찮나? 어, 발디 선생님. 지금 캠핑 가자.
Let's go camping.
Let's go 캠핑. 얼른 캠핑 가자고 지금 버스랑 배낭까지 다 준비해놨어요. 오. 아, 가기 싫은데. 가면은 하루 종일 문제만 풀 것 같은데. 어, the demo end. 데모는 여기서 끝이다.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설마? Stop. There nothing else. 더 이상 없다. 에이, 뭐 있는 것 같은데? 뭐 계속 있구만 글이. 후회하게 될 거야. 에이, 뭐 후회해봐야 얼마나.
No breaking the fourth wall in the halls. No breaking the fourth wall in the halls.
선생님? 뭐라는 거야? 아, 일단 길이 막혀 있습니다. 여기 못 지나가나 봐요. 음, 반대편 보자. 반대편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 똑같은 말인가? 아, 못 지나가요, 여기는. 아예 못 지나가네. 아, 이대로 캠핑을 가야 된단 말이야? 가기 싫은데?
Let's go camping.
No! No camping. I go home. <laughs> 집에 보내줘.
All right, all set. I'll go set up the bear traps. I want you to keep the fire going.
뭐라는 거야?
All right.
선생님 한국말로 해주세요. 이제 한국어 버전도 나왔는데 말도 한국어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여기 뭔가 아이템도 있고 뭔가 시간을 버티는 건가? 뭐지? 일단 모아. 설마 이걸로 어, 캠프가 꺼지지 않게 유지하는 그런 아주 간단한 원리?
Oh no.
잠깐만 잠깐만. 아, 맞네. 캠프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 아, 오케이.
All right, all set.
Alright, alright, alright.
I'll go set up the bear traps. I want you to keep the fire going. Go out into the woods and collect firewood.
하나 일단 먹어보자.
Then wow. Back to restart the fire.
와우. <laughs>
The bigger the fire is, the more points you'll earn. All right, go for it.
이걸로 계속 시간을 유지하는 것 같은데 어, 불이 언제 꺼질지는 모르겠네. 그건 안 가르쳐주는 것 같아. 어? 바닥에, 바닥에 뭔가 있어요. 설마 이거 덫? 밟아보겠습니다. 아, 맞네. <laughs> 선생님! 선생님! <laughs> 아, 이거 진짜 이씨. 나쁜 거 봐라. 여기다 덫을 왜 설치해놨어?
일단 캠프 불이 꺼지지 않도록. Wow, 구천 점. 와. 자, 일단 바닥을 잘 보고 다녀야 돼요. 이렇게 막 덫, 덫이 많이 있죠. 자, 우리가 모아야 될 것은 각목이야. 땔감을 구해야 된다고. 불 꺼지면은 절대 이거 못 깰 것 같아요. 아마 아까 봤죠? 따라오는 거. 쫙쫙쫙쫙 엄청 빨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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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불 꺼지겠는데요. Yes. 아, 저게 점점 범위가 좁아지는 걸 보니까 저걸로 언제 꺼질지 예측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빨빨빨빨빨. 아직 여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거만 이거 먹으면 되겠다. Wow, 많다 여기. Wow wow. 이거만 먹고 가자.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고요. 덫이 있으니까 조심하고요. 갈 수 있겠지? 어, 너무 멀리 왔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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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설마 발 앞에서 꺼지겠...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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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불 꺼지게 해서 죄송, 죄송하다고요 선생님. 캠프 불 좀 꺼질 수도 있지. 그렇게 쫓아오시면 어떡해요.
Let's go camping.
<laughs>
All right, all set. I'll go set up the bear traps.
Oh my god. Wow. 너무 멀리 가지마. 너무. 여기 사이드 쪽으로 한 바퀴 도는 거야. 둥글게 둥글게. 자, 여기까지 딱 먹고 가서 캠프 불 채워주면은 딱이다. 이거 하나씩은 못 채우나? 자, 범위가 좁아지기 전에 많이 갖다 줄수록 더 오래 가겠지? 아마도? 하나씩 갖다 줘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만 넣어보자. 똑같은데? 됐어. 캠프 불만 안 꺼지면은 발디 선생님이 화를 내지 않는다고. 아니다 아니다, 조금 다르다. 방금 하나 넣으니까 범위가, 아 이게, 아 차이는 있네. 차이는 있어요. 이번 두 개, 두 개, 두 개. 제발 제발 꺼지지 마, 꺼지지 마. 제발 제발. 어, 꺼지겠다, 꺼지겠다, 꺼지, 꺼지면 안 돼, 꺼지면 안 돼. 아, 이제 좀 멀리 있네. 아, 이제 좀 멀어요. 이거 먹고 세게 먹고 어, 돌아가서 캠프 꺼지지 않도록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이십팔 초. 별로 안 남았다. 조금만 버티면 된다고. 번스톤. 오, yes, yes. 꺼질 뻔했지만은. 자, 얼른, 얼른, 얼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딱 두 개 먹고 가면은 깨겠는데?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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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어디, 어디야? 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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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끝.
Wow, time you earn. 아, 역시 점수가 맞았어요. 아이, 뭐야, 쉽네. 이거 너무 쉽잖아. 아, 데모 버전이라서 아직 부족한 것 같아요. 한 판 더 해볼까? 응? 왜 조작이 안 돼? 응? 버그 걸렸다. 제작자님, 저 버그 찾았습니다. Nice. 이 제보해야지. 아, 어쩔 수 없네. 자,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뿅.